뭐야 이거. 아, 나 깰 수 있었다고. 나 아직 시도도.
다음 게임 넘어갈까요 저희? 아니면 한 번 더 하는 걸로?
나도 그 정도는 안 됐어.
이렇게 되면 다음 걸로 넘어가죠 그냥.
아, 그럴까요 저희?
네, 그러죠.
0대0.
나 이제 5초 했어.
자, 그럼 이제 3번 제외하고 3번 제외하고 다시 투표할까요?
아,
자, 1, 2, 3, 고.
아, 이거지.
이거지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, 봐봐, 활 쏠 것 같다 그랬지 내가.
이거지, 이거지.
저 실수로 3냈는데요.
저희 활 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럼 활쏘기 설명해 드릴게요. 방을 나눠서.
아버지!
아?
아버지 언제 아버지 나 안 버린다면서!
되나요?
아버지!
야야야 시호야, 이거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남의 집안에서 이거 나와 빨리.
남의 집안.
얘 또 뭐야 얘 또.
딴소리 하지 말고 정해.
나머지 다 일로 가.
어, 왜? 나 알았어. 그래.
게임 하고 싶었던 가오리가.
가오리가 이제
그래.
예.
화살 거야.
나 게임한다.
근데 어떡해? 우리가 활 쏘고 싶지 않대. 도망자.
아니야. 나 그냥 활 쏠게 내가.
그럼 내가 주몽의 후손으로서 주몽을 보여주도록 하마.
아무나 해.
뭐 갈 거야 말 거야?
아니, 알아서 해.
갈 거야, 말 거야?
나 도망자해도 돼, 활잡해도 돼. 하고 싶은 거 해.
상관없어.
알잡해야지.
자신은 활 쏘기에 자신이 있다. 손.
나나나나 it's me, it's me.
오버워치 한조 딜금 달성한 적 있다. 아, 딜금.
나 딜금 나 딜금 내려가.
딜금 못함.
나 유료 와가테큐 쿠라이.
오케이, 너 여기 서 있어. 다음 그냥 발로란트 잘하는 애 들어가.
예?
그렇지.
예?
나 레알 갈레아사 했을 때부터 했어. 갈레아사.
두명 들어가는 거야?
이제 둘이 짱깨뽀를 할 거예요 이거. 알았죠?
아, 예?
짱깨뽀가 뭔지 알지?
깬! 짱! 깬! 뻥!
졌어.
졌어? 오케이, 공백이.
늦게 내고 졌네 때.
들어가.
야르?
안 하고 싶어.
안에 들어가자.
야르?
에이.
준비되셨나요? 양쪽?
여기 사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양쪽 사수분들 준비되셨나요?
네. 네.
준비되셨다면은 평화로움을 풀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시작!
아니 무서워라.
아이 무서워라. 이거 안 싸져요 형.
장전이 안 돼요.
그거 우크 양손 들기 해야 돼요. 폭죽 양손 들기 해야 돼요.
안 보이는데 아무도?
아니 구리 레전드네.
이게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그 건축물 뒤에 있어도 맞을 수 있어요.
여기 아무도 안 보여 여기.
미안한데 우리 때리고 도망치지 말자.
이상하네 저기. 아, 키 아프네.
근데 이거 죽는 거야 원래?
네, 평화로움 풀려 있어서 죽긴 죽어요. 자, 봤죠? 죽어요.
혹시
단 다, 이거 다 썼는데 단?
다 쓸 줄 몰랐는데? 다 쓸 줄 몰랐는데. <laughs> 잠깐만.
한 명도 못 잡았던 거야, 한 명도?
아니, 다 쓰는 건 내 계획이 없었어.
두 세트 줘야 되는 거 아니 이거? 한 10세트 줘야 되는데 이거.
안 된다. 안 된다.
이거 맞아요?
끝났어요.
어, 뭐야, 끝났다.
두 세트 줘야 되는 거 아니 이거? 한 10세트 줘야 되는데 이거.
안 된다. 안 된다.
이거 맞아요?
이거 뭐야?
야, 어떻게 다 썼는데 하나도 못 맞출 수가 있어.
아니 이거
아니 전마들 다 숨어 있었다니까? 안 보였어 내 시점에서 한 명도 진짜.
그 숨어 있어서 못 맞췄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해드릴게요.
맞아요.
폭죽 그 폭발됨 아님?
네, 폭죽 폭발 범위만 잘 아시면은 뒤에 숨어 있어도 잘 맞추실 수 있어요.
네, 그래서 잘 맞추셨어요.
뒤에 말고 아래 숨어 있는 건 어때?
아래 숨어 있어서 폭발된 범위 아니에요.
뭐라는
그럼 이 두 개 남았으니까 그냥 다 그냥 원하는 거 앞에 쓰기로 할까요?
발려버렸네.
뭐뭐 있는데?
뭐랑 뭐지?
한 줄 서기 원하는 거에 한 줄 서기.